업계 탑 작가님한테 사진을 찍힐 수 있다는 점이 솔직히 말하면 진짜 영광스러운 <laughs> 포인트였고요. 이런 경험은 진짜 새롭고 너무 좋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편안하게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생각보다 잘 찍힐 수 있었고요. 메이크업이나 헤어도 되게 예쁘게 잘 봐주셨어요. 그래서 아, 이런 것도 처음 받아봤는데 약간 특별한 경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저처럼 취업 사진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도 너무 좋은 이벤트인 것 같고, 저는 되게 특별한 경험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한 번씩 참여해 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